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남자 올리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코스피 대형주이며 파동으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중장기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브이, 이에스에스, 아이티 기기 등 전지 관련 제품의 연구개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폴란드, 중국 등 세계 주요 거점에서 생산 및 판매, 알앤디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의 연구개발을 통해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수요가 점차 증가되고 있으며 이에스에스 전지는 안정성 및 성능이 강화된 제품으로 실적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국내외 정책에 따라 지속가능한 산업이 전망되는 좋은 기업이라고 판단됩니다. 차트로 보겠습니다. 차트를 신규 상장 당일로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신규 상장 이후 주가가 삼십오만 원까지 떨어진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락했던 가격 구간을 보면 해당 부분에서 거래량들이 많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약에 많이 참여했던 투자자들이 청약했던 가격을 깨서 손실을 보는 것보다 치킨 한 마리라도 수익 내고 싶은 심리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재차 전고점 매물을 확인하는 파동을 올려줌으로써 세력의 강한 매집 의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크게 보겠습니다. 하락 추세를 전환하는 하나의 작은 파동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거래량들이 점차 증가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과 하락했던 시점의 구간들을 봤을 때 거래량들의 굵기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시장에 관심이 더 부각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추세선을 더 강하게 그어보겠습니다. 추세를 돌파하고 육십 일 이평선과 하단 박스 상단에서 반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단 박스는 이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육십 일선 이평선은 여기를 의미합니다. 이 두 구간 사이는 강력한 지지가 나타나는 매수 영역입니다. 현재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악재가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투자자분들도 알고 있으실 겁니다. 일봉이 괜찮고 지수가 꾸준히 상승하고자 한다면 손절만 잡고 진입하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중장기로 타점을 드렸지만 단기적인 타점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단기적인 타점으로는 일 차 매수는 삼십사만 원 부근, 이 차 매수는 삼십만 원 부근, 삼 차 매수는 이십육만 육천 원 부근, 손절은 이십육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전고점 및 칠백 일선 저항이 삼십구만 원 부근, 이 차 목표가는 거래량이 단기 추세를 돌파하고 고가를 형성한 사십사만 원 부근입니다.
하지만 대형주이고 나중에 지수를 견인할 종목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손절가만 이탈하지 않으면 상승 추세를 탈 종목으로 충분히 몇 년씩 가져가도 좋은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추세를 탄 것이 확실하다고 판단되는 분들은 중장기로 끌고 가셔도 좋습니다. 다만 본 영상처럼 단기적인 타점으로 매도하고 싶다면은 제가 안내해드린 매도 목표가를 확인해가지고 적절히 분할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차트 읽어주는 남자 주식 올리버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좋은 정보 빠르게 받아가세요.